준비야. 괴물로 힐링하다 멍을 켜가. 그들을 너무 많이 마주하여 다른 힐링이 필요해. 이번 영상을 만듭니다. No, you're right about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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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ok. It has a bit of a, a lightness to it, right? Yeah. Fine Lip song. 나가 <laughs> <laughs> oh, worry about i l <laughs> <laughs> 모든 부모에게는 한 번쯤 내 아이가 특별한 거 아닐까 싶은 날이 찾아온다고 합니다. 영호 지금 다섯 살 할아버지 댁. 2000년 11월 17일 다섯 살인 영우가 자폐성 장인 것 같습니다. 자폐 스펙트럼 진단을 받고 영호 맛있어. 다섯 살이 되기까지 한마디 말을 하지 않은 영호. 야 갑자기 주인 야! 할아버지가 나은 없으면 번질 나이우집이 왔지. 의처증을 뽐내시며 욕을 해대는데 이 뒤집어 놓은 최수험 나 호로새 개. 아애 앞에서 무슨 욕을 그렇게 하십니까. <laughs> right, chill out, man. Put your hands off him. Oh no. <gasps> she spoke. Was that her Damn. first word? Yes. And that's why she becomes an attorney. Hit me again. <laughs> <laughs> 이 기쁜 마음을 야, 표현할 수가 없고 아 상해자 말이야 아까 말한 것들을 어디서 배웠냐고 묻자 어? 이제야 보이는 방은 가득한 책들 야, 또다시 아빠에게 자신이 천재라는 사실을 알려주고 시간이 흘러 예쁜 숙녀로 자란 영호 예쁘게 차려입고 오영은 김밥 하나 주세요 오늘은 첫 출근하는 날 엉뚱한 소리 하지 말고 너무 솔직하게 말하지 말고 한양어 자제 엉뚱한 소리 및 솔직함 금지 특히 고래 에게 하지마 저한테는 말은 없어 아깝다 나한테 말안 해도 돼 맞아 출근길 지하철에 오르고 오 마이 갓 An autistic Sensory person's overload. worst mm -hmm. nightmare. Uh, public transportation, I'd be nervous too. Oh, that's cool. Wow, oh my gosh, mm. that's amazing. <laughs> 거대한 회전문가맞서게 되는데. 아니야, 눈떠 오! o 다시 마음 잡고 도전하는데 눈뜨라고 세이오! 우! Someone like <laughs> walk with her, p l e a 지금 들어오세요. 이때 도와준 지금. 우리의 영웅. 선배님, 저는 생각이 너무 멀어요. 아? Thank you, kind sir. <목소망> 아, 분이 너무 힘들게 되어 있죠. 이때 비치는 함께. Oh! 감사합니다. oh, hi there. Hello. Oh, Hello. Yes, he is he handsome. Oh. 어디 was right. The music yeah. and everything. Uh. Right? <ümüz activate> uh. 어. He was not. 여기에요. 여기가 정명석 변호사님 사무실이에요 잘 부탁한다는 메모가 남겨져 있는 이력서 두 장인데요 뒷장 없습니까? 예 뒷장 내용이 뭔데요? 기사항 자폐 스피 트럼 장애 mm. oh, they don't know mm. 그리고 시작된 자기소개 제 이름은 똑바로 읽어도 거꾸로 읽어도 우영우입니다 기러기 토마토 스위스 인도인 별똥별 우영우 급하게 차를 떠나는 정보스. Oh my god. Don't treat h e like that. You know her. That's why she nodded. That's why she looked at her. 네. 바로 이력서를 들고 한 대표를 찾아오고 이력서 뒷장을 봤냐는말에 봤어요, 뒷장. 아, 보셨는데도 이런 친구를 받으신 겁니까? 변호사님이야말로 뒷장인만꽂혀서 앞장 안 본가? 아! Mm. Exactly. <목소리로 <목소리로> <목소리로> you 해, you 음 e t 'em, set 'em straight. You m 들을한 바다 가안 데려오면 누가 데려옵니까? That's right. 저는 의뢰인 만날 수 있고 재판 나갈 수 있는 변호사가 필요한데 아무리 말해도 물러설 기미가 안 보이자. <목소리로> 신입한테 사건 하나 맡겨보겠습니다. Oh g o s 인 미달인지 아니면 자애인인지 <목소리로> 편견인지 시험해 보겠습니다. 이 h i s s a tough case. 우영 변호사가 의뢰인 만날 수 있고 재판 나갈 수 있는 수준이 아니라고 판단되면. 내부는 네 되겠습니까? 이렇게 첫 사건을 막게 되고. that's CEO, yeah. oh, bro. <laughs> I hate this guy. Mm -hmm. Yeah. But s 경피인이 간호를 하는데 사건 당 싸움이 난 거야. 남편이 막말을 하니까 피인이 화가 나서 남편의 이마를 때렸어요. 눈앞에 있던 다리미로. <laughs> 향고래를 닮았습니다 고래? Oh <laughs> 네 <웃음> 갑자기 향고래 얘기가 시작되고 크고 네모난 머 y 속에경 t 기관이 있어서 n i like n exactly g in her head. She's a little bit of a little bit i l i k e t h e a n i m a t i o n s s h o w s e x a c t l y w h a t s h a p p e n i n g i n h e r h e a d 고래 얘기가 금지당하고 시간은 사건 전으로 흘러가 oh. 머리가 아프다고 하시는 할아버지. 이때 맛있는 꽃감이 도착하고 여자친구 있어요? 아, 없어요. So. 아이고, 아쉽 택배 배달원에게 1등 신라감이라는 소리를 하시는데. Uh -oh. no. Run! Run boy, run! He ain't feeling that? n 아, 이겠네 아이고, 그만해요. 그만해 이렇게 싸움이 시작되고. 아, 다시 한번 그딴 소리 했다다 같이 죽는다 했소, 어? okay. 왜 남자한테 꼬리쳐? Oh dang, this escalated. 이때 다리미로 공격을 하시는 할머니. Damn, she really hit him. Oh, he's dead for real, lady. You killed him. You killed him. 119. <laughs> o h i was just about to say 1 n e 결국 남편은 뇌출혈로 전치 12주. Wow. 할머니가 살인미수로 기소되고. 변호사 선생님 안녕하세요. 어, 앞으로 선생님 변호는이 친구가 맡아서 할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우영우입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Oh gosh. Do you, she doesn't r e c o g n 서울대를 나왔다고 하지만. 그럼 얘기 잘 나누시고요. a Yeah, when your life is on the line, you're probably g o n meet the b e

언제 침해 진단을 받으셨습니까? 그렇게 조사가 시작되고 예 오영우 변호사 들어봐요 벌써 노크 소리를 알아채는 이 남자 무죄라니 피고인의 살인미수 혐의에 대해 무죄를 주장하려고 합니다 이 사건은 재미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고래 퀴즈 같아요 oh 몸무게가 22톤인 암타라는 대왕 오징어를 먹고 6시간 뒤 1.3톤짜리 알을 낳았다면 이 암컷 향고래의 몸무게는 얼마일까요? 모르겠어요 정답은 고래는 알을 낳을 수 없다입니다. <laughs> 핵심은 민법에 있습니다. 민법? 자기가 죽이거나 죽이려고 한 사람한테서는 에이... 상속을 받을 수 없다는 뜻입니다. 피고인은 퇴직공무원인 남편의 연금으로 생활하약 살인미수죄가 인정된다면 피고인은 남편이 죽은 한에 엄청난 경제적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남편의 연금도 받을 수 없고 집도 상속받을 수 없게 됩니다. 그렇다면 살인미수죄가 아닌 상해죄로 집행유예를 받아보겠습니다. 와우 요렛 o let's fucking go. h 야 l l yeah. Oh, t h wow. okay. okay. right. well 이런 건 내가 먼저 봤어야 되는데. 잘했다고 칭찬하고. 내 생각이 짧았네. 이제라도 아셨으니 됐습니다. <웃음> <웃음> yeah, <laughs> nigga. 리케원에 like so 같이 가줄 잘생긴 그분을 기다리는데. 회전문 잡아드릴까요? 아직 안 나가요. 기다리는 사람이 있어요. 아, 네. 서로를 알아보지 못하고. Don't you know? Look at these two. Don't leave me hanging, bro. 냉방과 보온에 유리하죠. 갑자기 시작된 회전문 이야기. 네. Is she explaining the necessity of this door? 장점은 하나인데 단점은 세 개죠. 건물주를 설득하면 회전문을 없앨 수 있지 않을까요? 말치를 춘다고 생각하시면 어때요? 네. 리듬을 타면 쉽거든요. 궁짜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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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이 많이 지나자. 잠시만요. 전화 좀 할게요. The phone Three. rings. o <laughs> n 여보세요. <laughs> But maybe he's assuming just like other people assume, just because of the way she acts. These two, y'all slow, y'all too slow. 아, <laughs> 안녕하세요. 저 승무팀 이준호입니다. 이런... 이번에 변호사 모집 mm. There was a subtle 아, bias, 네. in my opinion. 우영우입니다. <laughs> oh, it could have been her. He's looking for an attorney. 우영우 변호사님 이름이 참 재밌네요. 거꾸로 해도 우영우잖아요. Oh my God, they're meant to be. a mm. oh, she found love a g Yo, he's the o oh. Did I tell you he was the one? Oh, she just found love. 이제 밖으로 나가려는데. 음, 자, 자. How is he so good with her? Oh, they're doing it together! Oh my God! Oh. He taught it to her, per perfecting the the timing of the door. If she's an actress, she portraying Uh, woman with autism, she's it. Oh, yeah. 병원에 도착해 피해자의 CT를 확인하는데. 그런데 골절이 없네요. 머리뼈가 튼튼하신가? When you hear there's no skeletal damage, I'm almost like there's enough things that can explain it besides the iron, bro. 병실에 도착하고. Look at the way she cares for him. Yeah, she's a sweet wife. 이 아가씨. 기억나요? 20년 전 빌라에 살았던 꼬마이라고 설명하자. 서울법대 2 0 0일그 개새끼. <laughs> still remember that though. 기억력이 너무 좋은 할아버지. 여기 왜 와? 날 여기까지 추문계속 Oh my god. w o a w o a 할아버지와 한바탕 후 사무실로 돌아오고. 변호사님 보자마자 욕을 하시는데. 오죽하면 때렸을까 하고 할머니 심정이 다 이해가 들어. 뭐라고 욕하시는데 굳이 물어보신다면 이 육시랄 지랄 연병을 떨다 대자버릴 재수없는 허러새끼야 음 생각... <laughs> 자, 생각해봤는데 <laughs> 할머니 사정이 딱하다는 걸 보여줘야 돼 그럴 때는 국민 참여 재판이 좋지 망신당하지 않게 스피치 연습 많이 하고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뭐 우리 <laughs> <laughs> she's just like, okay. And I'm out. I'm done. Let's see. This is your moment. You got episode one, baby girl, to prove yourself. This is episode one. I feel like she's going to become like the best friend. I, I hope. I don't think so. Oh, uh, you can't dance the waltz at one person. She's trying. She's trapped. Oh, she stopped it. C 네 이거. 태정분이 어려우면 다른 분들 나오면 되잖아. 아아 아 그게 너 바보야? 맞다. The... 바보냐고. Okay, maybe never mind. <laughs> 조용한 골목에 울려퍼지는 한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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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러. What is happening right now? h u n d 사랑이 가득해 보이는 식당에 들어오는 영웅. Let's go Good uh, to the u n g to o d Dong to the uh, <laughs> <don't> do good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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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판사랑 배심원 앞에서 변론해야 하는데 연습하는 거 도와줄 수 있어? 요새 누가 재판을 직접 가요 영화에 다 나오는데 적극적이다 야너 증인 봤어? 동그라미 어? Uh 사도 -oh. 사람입니다 <laughs> <laughs> I'm n <the> dramatic <laughs> okay, <go do> <laughs> <놀란람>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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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dramatic. 재판을 걱정하는 영웅에게 너도 할수 있어. 야, 변호사는 그것만 잘하면 돼. 있습니다. Okay, so she the best friend. <놀람> 아, 예. 네. 이우우 okay. 야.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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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람> 네. 집중해. 오. 집중하라고. 아. 아, 예. 예. 똑거 힘줘. 힘줬어? Please r v o e e 있습니 있 Oh, I love the community around her. It's so <웃음> sweet. <웃음> 드디어 재판이 시작되고. He n e e d u to do it? Now for free time, bro. For free. <laughs> 재판에서도 중요한 출석 체크. 우회고 변호사님 출석했습니까? 대답이 없는 우변호사. Come say objection? I hope not. 이때 도와주는 정보스. 예. Yeah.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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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did he do it like that? e i t He tried it. He tried it though. 공판을 시작하겠습니다. 어가 잔뜩 얼어 있어 보이는데 아빠와 동그라비가 도착하고 What is she wearing? I love it. She's going to jail jumpsuit? <laughs> w h a Her jumpsuit said free man. What is this? What is this? Come on, 루. come on, <웃음> <웃음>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 o e t up, o e on, come on, come on, just get it out, you got this girl. You got it. 드디어 자리에서 일어나고. 자리에서 You got this girl. 모두 진술에 앞서 먼저 자신에 대해 양해 말씀 드립니다. 얘기하는데 저는 제 situation 자폐스펙트럼 장애를 가진 가지고 있어 y 여러분이 보시기에 말이 어눌하고 행동이 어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법을 사랑하고 피고인을 존중하는 마음만은 이언의 변호사와 다르지 않습니다. a about o e a r h e u u a t h o we want. Just just do y 사건의 진실을 밝힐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She's amazing. 엄지척 마구 날리는 그람이. Right, I I want a f r 저도야. 그녀도 의심을 하고 막말을 하니 죽이고 싶은 마음이 들었다. 검찰 쪽의 심문이 시작되고. 죽일 마음이 없었다는 사람치곤 죽인다는 말을 너무 많이 한거 아닙니까? 있습니다 There you go 유도신문입니다 인정합니다 하지만 다시 앉는 걸 까먹고 변호인, 착석하세요 l o Like, s i t down 처벌을 원치 않는다는 걸 말하기 위해 직접 피해자를 법정에 세우는데 If he sees her dad there, then it's gonna go off 병원 변호사가 세요 Nope <laughs> 욕먹기 작전이 시작되고 <laughs> 우변이 <우연히> 나가서 박규식 <laughs> 씨한테 욕을 끌어내라고. <laughs> 오죽하면 내렸어요. <때렸을 웃음> <laughs> <laughs> What a o s w i t c h i d 왠지 작전이 잘 먹힐 것 같은 분위기. l o o He's ready, bro. He's ready. 최영래 씨 변호인. 눈 피하며. 우영입니다. 이름 말하기. There it is. There it is. 내눈 앞에 뛰지 말라고 해나해나 He came in a wheelchair. He can walk now. Right, right. what the <laughs> <f> <laughs> right. Damn! Right. Assault of the attorney! Beautiful! Oh, not the water bottle. Nah, in America, they would have whooped his ass by now. You're right. Look, even the wife getting it. Look! <laughs> <laughs> 여러분이 보신 바와 같이 정보스의 계획대로 지금 함께 살기 편한 남편은 아닌 모든 것이 흘러가고 있는 이때 누군가 급하게 뛰어 들어오는데 피해자 박규식씨가 우리 송중이 사망했다가 뭐라고요? 누가 죽어요? 병원으로 이송 중 사망하신 할아버지. 우리 영감이 죽었다고요. Oh no. Oh, oh wow. Now it's a murder case. 검사가 공소장 변경을 요청하고 살인 미수죄가 아닌 살인죄로 변경하고자 합니다. Why could you change it to murder? 할아버지 빈소에 찾아온 영우. 음. 만약 내가 신문을 하지 않았다면 박규식씨는 지금 살아 있을까요? <laughs> Her first case. Right. That's going to stick with her. She's taking responsibility for the death. 미안합니다. 죽음에 대해 죄책감을 느끼고, 찡찡대던 죄책감을 영감탱이였. 느끼고 아프다고 누상 머리 See, she said he always complained his head hurt. If she can prove that, then she would be able to prove that the wife didn't cause that. s 호가 부검 감정서를 가져오고. 사 s h 역시 뇌출혈이에요. 저다 i d 그리고 갑자기 훅 들어오는. 꼭 그거 닮지 않았어요? d 래 h e said, 나 h nah, e t h e y get married, get married 다시 향골의 다리미를 쳐다보는데. Oh my god, oh. the wind! Oh, they got the wind in her hair. <laughs> <laughs> was that like the light bulb? Mm. Overhead. 이 사건의 향법만 보면 안 돼요. 민법을 봐야 풀려요. 다리미만 보면 안 돼요. 무상 머리 아프다고 찡찡대던 There we go. 음. 다시 경찰 진술서를 찾아보고 머리가 깨질 것 마냥 아파 소파에 누워 있는데 택배가 왔습니다. 원래부터 머리가 아팠던 거네요. 다리미 맞기 그 전부터요. 다리미에 맞아서 생긴 뇌출혈이 아닐지도 몰라요. Alright you guys, let's go, 음. super team. Oh, we know that. They're lawyers, just not doctors. 의사쌤을 증인으로 부른 우 변호사. 뇌출혈의 대표적인 전조 증상은 심한 두통입니다. 알고 있습니까? 네. 박규식 씨는 사건 당일 다리미에 oh, no. 맞기 전부터 심한 두통을 o 알았습니다. 아, 박규식 씨의 머리뼈에 골절이 있어요. None. Yo, what if he just never got hit in the head? Like he never did, bro. Yo, you saw how socials going at him? 다시 생각을 정리하며 끌어올리는 에너지. 머리가 깨질 뻔한 양 아파 소파에 누워 있는데 택배가 왔습니다. 박규식 씨가 경찰 조사에서 했던 진술입니다. i e t h e look at that, baby. I missed that. 81세라는 고령의 나이와 치매 병력, 사건 직전 호소했던 심한 두통에도 불구하고 자발성 경막하 출혈했을 가능성은 전혀 없습니까? 네, she going in. 야. Yeah. 자발성 경막하 출혈이었을 가능성. 엄청나게 시간 끄는 의사쌤. 이상하 c e n right. 이능도 같습니다. <laughs> And dismiss those charges Come on Mr. Choi. 네. h e 베이 o 변 a 님 준호가 기쁜 소식을 들고 살인죄는 무죄고요. 상해죄는 집행유예 받았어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bro this feels like a movie what is this <laughs> who is this wait a second then. no Widower! mama was gone they know each other huh who are you why are you what are you what it's been a while Oh, they, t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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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new each other, knew each other. They went to college together. Maybe mm, a little more than that. Oh my God, we're gonna end right here, aren't we? Of course. Mm. Daddy, bro, that was obvious. Shut I that was the obvious. fuck up. Her mama's like, now nah, my daughter's gonna get a oh, chance. But you know what? Do you know what it is? Hear me out. We listen. I listen to the old man, bro. She never said where her mom was, dad never said where the mom was, right? But the old man's like, I thought you're a widower, so I didn't raise your rent. I just took that as fact.